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는 일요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월 십사일 월요일 아침인데 어제 일요일에 서울에서 어, 손님이 오셨는데 어, 땅에 대한 투자는 많이 해보신 분은 아니지만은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변이 땅 투자를 하면은 돈이 든다고 해서 저의 연구소를 찾아왔습니다. 내용인 즉슨 현금 육억을 가지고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변의 이 차선 도로변의 계획관리 지역에 육억 원을 투자하고 싶다고 아주 또릿또릿하게 저의 목적을 말씀을 드렸는, 저, 주시고 저와 같이 상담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알다시피 지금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바로 여기 지금 지도를 보고 계십니다. 여기 지도를 보고 계시면은 지금 지도에서 여기에 이렇게 그 고등색 마냥 나와 있는 거 여기 일부분들 좀 있죠. 여기 이게 바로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그런데 여기 주변에 보다시피 지금 계획관리 지역, 여기는 이제 산업단지, 원삼 일반 산업단지가 들어서는 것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보시면은 계획관리 지역이 없을 뿐더러 또 도로 문제도 이 차선 도로 문제가 또 걸리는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여기에 지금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쪽에 동쪽에 있다고 해서 여기가 동문입니다. 서쪽에 있다고 해서 서문, 그 다음에 요 밑으로 내려가면은 남쪽에 있다고 해서 남문, 그리고 북쪽에 있다고 해서 북문인데 동서남 북문이 그 앞으로 개설된 예정이고요. 그리고 북문 쪽에서 십칠 번 도로로 연결되는 보개 원삼로가 이 차선에서 지금 사 차선으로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보개 원삼로도 하루빨리 개통이 되어야만이 내년 상반기에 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개, 그 착공이 들어간다고 한다면 엄청난 교통 문제가 따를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 이런 문제도 하루빨리 교통 문제가 해결이 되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십칠 번 도로를 타고 쭉 좀 밑으로 내려오다 보면은 자, 여기 부분에서 두창리로 빠지는 이게 바로 플라타너스 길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 부분에 앞으로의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엄청난 그러한 교통량이 분부기 때문에 여기 한 만 이천 평 정도의 주차장 부지, 쉽게 말해서 그 한시적으로 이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공장을 건설은 한시적으로 여기에다가 주차장으로 만 이천 평 정도를 지금 확보를 해서 여기에서 차를 가지고 십칠 번 도로를 통해서 들어오면은 여기다 주차를 해놓고 이 안이 엄청나게 교통에 대혼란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 주차를 해놓고 환승을 해서 셔틀버스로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플라타너스 길을 지나서 이 두창리로 해서 이 길로 이렇게 빠져서 들어오는 이 길이 또 앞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 육억을 가지고 투자하신다는 분한테 실질적으로 이 지도를 보여주면서 계획관리지역은 이 차선 도로변에 계획관리지역을 굳이 투자를 하고 싶다고 그러는데 보시다시피 거의 없는 실정입니다. 특히 이 지역은 여기 지금 초록색으로 나와 있죠. 이것은 도시지역입니다. 도시지역의 자연녹지 지역이기 때문에 이 지역도 아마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가져줘야 될 부분인데 어쨌든 간에 이쪽은 계획관리 지역이 거의 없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오억, 십억을 가지고 투자를 하러 온다 할지라도 자기 목적하는 바에 그대로 원할 수 있는 땅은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거 꼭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원삼 면사무소 앞에 여기 코딱지만한 상업지역이 있습니다. 이 노란 부분은 주거지역이에요. 도시지역이죠, 한마디로. 그래서 원삼 면사무소 앞에서 여기 그 삼, 삼거리에서 이쪽 왼쪽으로 가다 보면은 이제 와우정사 쪽으로 가는 그 꼬불꼬불한 길이 나오는데, 자, 하나 알아두셔야 할 것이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이 그 계획관리 지역이 좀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변에. 그래서 여기 도로변의 땅값이 삼백에서, 어, 취하가 삼백에서, 어, 도로 이 차선에 접하면은 한 오백까지 호가를 하고 있는 이런 땅들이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그러니까, 어, 여기에서 오백만 원 정도의 땅이 이 차선 도로변에 붙은 걸 얘기합니다. 들어가면 좀 싸겠죠. 보면 오백만 원에 백이십 평을 매입을 한다고 한다면은 벌써 육억입니다. 그리고 어제 오신 이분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본인은, 어, 대출을 안 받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부동산 투자에서 레버리지 효과 또는 지렛대 이펙트라는 레버리지 효과, 쉽게 말해서 대출을 받아서 하는 것도 하나의 투자의 방면이 드는데, 어, 이분의 말씀은 전혀 대출을 받을 의사가 없어서 결국은 그러면 이 차선 도로변에 이런 데 땅, 이런 데 땅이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하고도 좀 떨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얼마? 백이십 평밖에 매입을 못해요. 그럼 백이십 평까지 밖에 못 되는 이 코딱지 많은 데다가 원룸을 짓는다든지 상가를 짓는다든지 이런 것이 거의 그 되질 않기 때문에 여기도 별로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만은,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문수산 터널이에요. 문수산 터널. 문수산 터널 바로 입구에 여기 지금 그 보이시죠? 공사 현장이 이게 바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에 여기서 이제 원삼 아이씨 또는 남용인 아이씨라고 불리는 이쪽 부근에 이쪽으로 뚫고 나와서 여기가 이제 사 차선에서 육 차선으로. 근데 여기에 그 이런 고등색 비슷한 그 색깔, 이게 바로 계획관리 지역이라고 그랬는데, 이 계획관리 지역은 여기는 산업단지이기 때문에 또 여기 주변에 보시면 이렇게 초록색의 어 농업, 어, 농림지역에, 어, 농림지역에 땅이 보존관리지역 일부 있고요. 이 차선에 접한 계획관리는 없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그 지금 그 문수산 터널 쪽으로 가는 삼백십팔 번 도로변도 그렇고, 자, 그 다음에 이쪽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남쪽으로. 이 남쪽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이게 오십칠 번 도로입니다. 자, 오십칠 번 도로, 지금 이쪽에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공사를 하니라고 이쪽에 도로가 조금 이렇게 형태가 바뀌었는데, 자, 어쨌든지 간에 이쪽 중릉리 부근에 이쪽에 계획관리가 일부가 있습니다만은 여기는 골프장이 있고 여기가 지금 계획관리거든요. 여기 계획관리도 어, 도로변은 칠팔백을 호가를 하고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사오백 정도 지금 현재 호가를 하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쪽에 어, 아시다시피 오십칠 번 도로를 타고 앞으로 여기 도로도 이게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은 안성 쪽으로 가는 거, 여기까지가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이고요. 여기 밑에서부터는 안성시 이쪽이 고산면, 이쪽이 그 보개면, 이쪽이 삼죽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알다시피 이 오십칠 번 도로 주변에 이쪽에 어, 구봉산 캠핑장 주변에 여기 계획관리가 일부 조금 있습니다만은 여기도 지금 이 차선 도로변은 오백에서 칠백 정도 호가를 하고 있고 안으로 들어가면은 사오백 정도 계획관리 지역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제 오신 손님은 이 차선 도로변에 계획관리 지역을 찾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있기는 하더라도 땅 겨우 한 저기 뭐야 백 평 정도밖에 땅을 못 사는 그런 게, 백 평에다가 어 무슨 원룸을 짓고 무슨 상가를 짓겠습니까만은 어쨌든지 간에 어 이런 어, 이쪽에 오십칠 번 도로를 타고 밑으로 내려오는, 그래서 요 밑에 보시면 여기가 지금 계획관리지역 써 있네요. 여기 이 계획관리지역 써 있는 요 부분, 여기에 지금 원룸이 일곱 개 등이 지어져 있고 상가가 지금 몇 개 지어져, 최근에 지어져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땅값이 계획관리지역이 삼, 사 년 전만 하더라도 이백에서 한 이백오십 가던 것이 여기도 지금 오백 이상을 훌쩍 넘어섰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 계획관리지역이 많이 있는데 여기는 전부 다 골프장입니다. 자, 이쪽으로 해서 지금 남쪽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은 이쪽에 두창리 부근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동쪽입니다. 이쪽으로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쪽에 플라타너스 길이 있고요. 자, 여기 길이 이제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이쪽으로 가면은 백암 시내로 가는 길이고요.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근삼리 쪽으로 해서 빠지는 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도 마찬가지로 계획관리 지역이 거의 없어요. 이제 계획관리 지역이 있다고 한다면 두창리 여기 일부분이 좀 있고요. 도로변의 이 계획관리 지역은 거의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계획관리 지역이 조금 있어요. 이 취락지역이 있고, 그래서 이런 땅들도 지금 현재의 그 취락지구 땅 같은 경우는 오백에서 육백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 차선 도로변이 아니에요. 그런 것도 지금 오백에서 육백을 호가하고 있고, 자, 여기서 이제 백암 시내 쪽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여기 백암 시내 쪽으로 여기에 가보시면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원, 그 원삼면인데 여기서부터는 백암면으로서 요런 색깔이 나와 있는 것이 바로 근창리 부근의 자연녹지 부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차선이에요. 이 차선 도로변에 계획관리 지역은 없으면서 이 자연녹지 지역이 도로변에 붙어 있는 것이 한 오백 또는 그 오백에서 한 저, 그 비싼 것은 칠백까지도 호가를 하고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서, 이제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은, 안으로 들어가면은 자연녹지 일부 또는 농림지역의 농업보호구역 같은 것들이 한 삼백에서 사백 정도를 호가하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제, 어, 육억을 가지고 서울에서 오신 손님을 투자 방향을 한번 모색하다 보니까 이 차선 도로변에 계획관리 지역으로 해서 육억을 투자하고 싶다는 손님하고 대화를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어, 거기에 마음에 드는 땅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어쨌든지 간에 저희 연구소에서는 돈이 될 수 있는 땅, 돈을 벌 수 있는 땅을 집중적으로 연구하는 그 연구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의 연구소에 전화번호를 주시면은 제가 아는 데까지 여러분들에게 성심성의껏 말씀드릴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어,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사일 월요일 아침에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 주변에 이 차선 도로변에 계획관리 지역을 나름대로 분석을 하면서 꼭 계획관리 지역이 아니더라도 돈이 될 수 있는 땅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원삼 에스케이 주변에 땅 투자해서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은 저의 연구소에 문을 두들겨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성심껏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